안녕하세요, 상자보드입니다. 저는 지금 국내 롱보드 대회에 나왔습니다. 저번에도 대회 출전 영상을 올렸었는데 게이 같다고 접고 발레나 하라고 하더라고요. 아니 발레도 쉬운 거 아닌데. 그래서 오늘은 좀 더 멋있게 라이딩을 보여주려고 이를 갈고 나왔습니다. 어? 사실 이까지는 안 갈았습니다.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다시 침착하게 트릭 라인을 해봅니다. No con bigger spin, feeble to pirouette, no comply, fakie pivot. 이제 마무리로 kickflip을 하면 됩니다. 마무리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라인은 제껴두기로 하고 두 번째 라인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. 아, 저거 실수 잘 안 하는 건데 왜 이럴 때 실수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아, 아! 딱 저때 아니 연습할 때 잘 됐는데 라고 말했던 게 기억납니다. 다행히 막판에 kickflip과 big spin을 타긴 했는데 이것도 애매하게 탔네. 일단 실수가 많았네요. 뭐 그래도 열심히 잘 조졌네 이거. 이번에도 예선 탈락이네요. 롱보드 이렇게 못하는데 진짜 접어야 하나? 는 구라고 열심히 유튜브 각이나 잡도록 하겠습니다.